자, 이번에는요, 토마토 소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가 좋은 건 여러분들 너무너무 많이 아시잖아요. 네, 이게 시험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재료를 보시겠습니다. 토마토 20g, 버터가 2스푼, 밀가루가 2스푼, 당근이 30g, 양파가 30g, 마늘이 한쪽, 샐러리가 20g, 베이컨이 1장, 토마토 페이스트가 2스푼, 육수가 300ml, 월계수잎, 정향 약간, 소금 후추 약간이 되겠습니다. 자, 토마토를요, 자, 이렇게 나눠 가지고요, 젓가락에 넣어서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껍질을 벗긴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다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베이컨은 채를 썰어 주시고요. 채를 썰어 주시고, 자, 양파도 채를 썰어 주세요. 양파도 채를 썰어 주시고, 당근도 채를 썰어 주세요. 당근도 이렇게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샐러리도 채를 썰어주세요. 이렇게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재료들이 준비가 됐습니다. 자, 준비가 됐으면은요, 자, 팬에다 붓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버터를 두르고요. 그리고 자, 팬에 버터를 두르고 여기에 양파를 볶아주시고요. 양파도 볶아주시고, 자, 당근도 볶아주시고, 베이컨도 볶아주시고, 샐러리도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볶다가요. 볶다가 토마토도 넣어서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재료들을 볶아서요. 볶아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볶아서 준비를 해주시고. 자, 냄비에 버터를 녹여서요. 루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버터를 녹여서 여기에 밀가루를 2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자, 루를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루를 볶아주신 다음에 아까 볶아놓은 재료들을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재료를 여기에 넣어서 살짝 볶아주신 다음에 물을 한 컵 반 정도를 부어서 끓여주시는데 여기다가 뭘 또 넣어야 되겠죠? 자, 토마토 페이스트를 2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열개 수입을 넣어서 끓여주세요. 끓여주세요. 푹 끓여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끓고 있는데요. 여기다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시고요. 자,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시고, 자, 이거를 체에다가 걸러주시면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체에다가 걸러주세요. 자, 이렇게 담아주시면 완성입니다.